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2.
자, 현재 시각 새벽 3시 오늘의 마지막 경기 시작합니다. 과연 MarineLorD 대 Reynor, Reynor 대 MarineLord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일단 MarineLord가 확실한 언더독이에요. 약간 유럽 씬의 이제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거의 그냥 날빌러로 소문이 나 있고, 실제로 첫 번째 세트도 생더블 같습니다. 일반적인 플레이보다는 약간은 빌드 싸움을 좀 하는 편이고, Reynor 선수가 이제 경기 초반 인터뷰에서 서로가 이제 서로를 도발하는 그런 자리에서는 기본기에 자신 있는 선수들은 tricky 플레이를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 살짝 들었었거든요. 반응로 기술시 바로 달고 약간 예전에 변현우 느낌이라고 봐야 될까요? 변현우 선수가 돌개바람 같은 4인용 맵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했거든요. 바로 기술실 달아주고요. 그냥 뭐 저글링 하나 정도는 뭐, 근데 이렇게 4저글링 바로 뛰어가지고 아이고, 너무 아무것도 안 오다 보니까 그냥 바로 뛰어봤는데 선반응로 기술실이다 보니까 조금 휘둘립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바로 들어 올렸더라면은 그래도 고치는 자원만 딱 이제 썼을 텐데 아예 들어 올리지를 못해서 꽤 많은 일꾼들이 이제 전투에 대동이 되었어야 됐어요. 테란 입장에서 정찰 안에서 저거 빌드 모르지 않나. 저거는 할 게 뻔하긴 해요. 바퀴 아니면 저글링인데 보통 이제 바퀴는 잘 안 한다고 생각을 하고 저글링을 거의 8, 90%라고 생각하고 그냥 찍고 게임을 해도 됩니다. 애지간하면. 특히 Reynor는 바퀴 올인을 이 타이밍 안 하기 때문에 거의 MarineLord는 그냥 안 봐도 저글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는 거예요. 저거는 3종족 중에 가장 그 올인하는 판짜기는 좀 적습니다. 대부분이 운영으로 이어지는 빌드다 보니까 좀 찍고 게임을 해도 되긴 해요. 그런 부분에서는 테란 토스가 그나마 낫긴 하죠. 근데 그만큼 운영으로 완벽하게 하면 할수록 저그가 이제 후반에서는 좀 강하기 때문에 장단이 있고요. 기관병까지 사용하려고 하는 MarineLord 역시나 날카로운 빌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지금은 뭐 사령부를 짓고 있긴 하지만 기갑병이 막히면은 불리해져요. 근데 저글링이 좀 많이 먹혔거든요. 맹독충 점사하고 해병 두 기만 잡힌 상태에서 뒤로 잘 빠졌습니다. 근데 아우 난리 날 뻔했어요. 기갑병도 오거든요. Reynor 지금 1, 2로 엄청 많이 앞서 나가요. 막으면 그냥 게임 터집니다. 이거 맹독충 미리 만들어주고요. 업그레이드 차이 많이 납니다. 일꾼 숫자 차이도 많이 나고요. 저글링 맹독충 달려들까 말까 하다가 이제 슬슬 달려들고 맹독충 더 만들어주고 있고 여왕도 있고요. 기갑병 다 잡혔고요. 저글링 맹독충 달려듭니다. 컨트롤 하는데 맹독충 원심고리 됐다 보니까 컨트롤 싸움 하지 못하고요. 의료선 하나 터졌습니다. 그래도 빈 의료선이었습니다. 본진 쪽으로 가고 있는 해병들, 저글링은 점막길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순식간에 본진 쪽으로 올 수 있고요.
조금 압박하다가 뒤로 빠져야 될 것 같고요. 맹독충 점사 마린로드. 오, 맹독충 점사 잘했어요. 잠깐만, 이건 좀 의미가 있는 타격인데요. 마린로드 컨트롤로 이 안 좋은 상황을 좀 극복을 해내는 모습. 피해 많이 줍니다. 이거 진화장, 아, 이거 커요. 굉장히 큰 타격을 Reynor가 입었어요 지금. 거의 변현우의 버금가는 해병 컨트롤. 마린로드 역시 마린로드 해병의 군주. 뒤쪽으로 내렸고요 또. 근데 이제는 막히겠네요. 이미 근데 저글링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여왕 점사하고 도망가기. 야, 맹독충 굴리기, 땅거미지뢰 뽀잉빵. 오, 잠깐만요. 이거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마린로드. 여기서부터 마린로드가 평소에 못 보여줬던 방금 점사 컨트롤 같은 그런 다른 선수 같은 경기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2려선 계속 돌리고요. 잠복 맹독충도 준비하고 있는 Reynor. 수열 수열 뽀잉빵. 와, 그 와중에 지금 저글링으로 땅거미지뢰 쿨 잘 뺍니다. 양쪽 점막을 억제하려고 하는데 Reynor가 또 여왕 숫자를 많이 보유해놔서 충분히 다시 깔아줄 수 있고요. 일단 마린로드도 네 번째 사령부를 지었습니다. 첫 번째 기갑병 압박 이후에는 이제 후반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길게 보는 건데, 확실히 지금 상황에서 클렘, 뭐 조성주 이런 선수들이면은 Reynor 이거 지는 게임이에요. 마린로드의 후반 운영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글링 맹독충 일부 굴리기. 땅거미지뢰 쿨 안 빠졌어요. 쿨 2개 뺐고요. 다시 한번 조금 달려듭니다. 오, 땅거미지뢰 제거 잘했고요. 와, 이거 너무 적절하게 잘 달려들었는데요, Reynor. 추가 사령부 지어주면서 행성요새 만들고 있는 마린로드. 그러면서 야, 이거 너무 운영인데 마린로드 진짜 이거 되나요? 이거 진짜? 물론 저그 대 테란전에서 여기서 게임 끝내는 경우는 잘 없긴 합니다. 특히 Reynor 같은 선수 상대로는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후반을 보겠다 마린로드. 해병 땅거미지뢰 압박하면서 다섯 번째 베이스 유령까지 준비합니다. 진짜 마린로드인데요. 해병 군주답습니다. 일단 히딩링으로 한번 버티기 너무 좋아요. 저글링 맹독충으로 가면서 가시지옥으로 넘어가기보다는 지금 해병만 쏘고 있기 때문에 히드라를 섞는 순간 힘싸움은 저그 쪽으로 완벽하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많이 선호되지 않는 가시지옥전의 히딩링 플레이, Reynor가 마침맞게 잘 꺼내둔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컨트롤 교전 거는 마린로드 좋은데요.
여왕이 계속 서로 수혈 넣어주면서 히드라까지 기다렸고요. 여왕 2기 정도가 잘리긴 했지만 실질적인 피해를 입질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가시지옥 넘어가고 여섯 번째 베이스까지 늘리고 있는 Reynor. 와, 여러분들 미니맵 보시면 이미 저그가 여섯 번째 베이스입니다. 1시 먹었고 6시 가져가고 있고, 일꾼 불리면서 양쪽으로 싸먹기. 전차가 없기 때문에 히링링한테 이렇게 달려드는 거 안 좋았는데, 땅거미 지뢰 체제면은 히링링한테 힘싸움을 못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자리를 잡고 싸우기보다는 아까처럼 일요선신 돌려가지고 약간 땅거미 지뢰로 이득을 보는 플레이를 했었어야 됐거든요. 이것도 보고 있어요, Reynor. 이제는 레이너가 질 수 없는 게임이 됐습니다. 히링링한테는요 전차 없이 못 이깁니다. 멀티는 잘 늘리고 있긴 한데 지금 전차 안 뽑고 있나요? 전차 안 보이, 땅거미질 뽑고 있는데 이거 전차 하나 보이긴 하고요. 언덕에 해방선 5기. Reynor 잘 덮쳤거든요. 맹독충 잠복한 거 올라와가지고 샌드위치 하려고 했고요. 해방선이 쌓이기 전에 레이너가 달려듭니다. 이 행성요새 살릴 수 있을까요? 맹독충이 적긴 하거든요. 살릴 수 있나요? 아, 저거 6베이스 점막은 절반을 다 장악을 했고요. 지금 유령 해방선인데 유령 해방선은 가시지옥한테 좋긴 하거든요. 하지만 살모사 히링링한테는 또 안 좋아요. 요즘은 가시지옥의 최종 병기인 걸 테란이 아니까 이 가시지옥을 히드라 보면은 거의 그냥 발작 버튼 느낌으로 바로 그냥 가시지옥을 떠올리거든요. 오, 땅거미질이 뽀잉빵 너무 좋았고요. 그러면 저거는 오히려 가시지옥을 안 뽑습니다. 이런 양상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해방선 3 완료하고 6개씩 찍어서 달려듭니다. 라인 미리 그렸고요. 살모사로 양쪽으로 싸먹기 가나요? EMP 대박! <clears throat> EMP 대박 맞아가지고 지금 해방선은 못 끌고 왔습니다. 한 뒤쪽에서 달려든 히링링이, 아, 이거 Reynor 아까부터 뒤쪽으로 싸먹는 플레이 너무 좋고요. 적어도 일꾼이 잡히고 있긴 한데요. 정면으로 그냥 달려드나요? 아, 하지만 해방선 압박, 살모사 없으면 좀 힘들고요. 정면 쪽으로 왔습니다. 전술핵도 하고 잠깐만요. 지금 Reynor 한 번에 정신 못 차릴 수 있어요. 멀티 센터 쪽 날아가고 3시? 오, 잠깐만요. 킹깐만요. 아, 마린로드 또 해방선으로 시작되나요? 잠깐만, 6시 다 날아갔어. 이거 빈집 막혀. 잠깐만, 이거 난리 났어. 진짜 난리 났어. 여러분, 해방선. 아, 레이너와 해방선, 그것은 무엇인가?
아니 난리 났어요 진짜. 저거 피 말도 안 되게 크게 입었습니다. 또 해방선인가요? 그 방선인가요? 앞마당까지 가고요. 살모사 없고요. 살모사 없으면 이게 히드라로 달려들어도 손해가 큽니다. 근데 모두 풀었어요. 아이고, 모두 다시 끼기. 해병불검 상기하고요. 적당히만 싸워줘도 지금 마린로드의 후속은 달려주지도 않았고, 아, 히드라 다 터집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이거 병력 손해 너무 컸어요. 지금 저그 일꾼 45개입니다. 여러분들 이 우리끼리만 아는 정보인데 저그가 일꾼이 45개밖에 없어요. 이거 어떡하죠 이거? 뒤늦게 타락기 찍어주는데 일꾼이 48개밖에 없어서 지금 저거는 지게 벌레가 없거든요? 아니 지게 로봇이 있는 테란이 일꾼도 더 많아가지고 이거 난리 났습니다. 아, 이게 벌레지 뭐가 벌레냐. 극혐이다 극혐. 일단 Reynor 어떻게 일꾼 다시 복구하고 병력을 쌓았는데 해방선 많거든. 땡겨오기 레이너의 살모사. 일단 해방선 땡겨갖고 다시 자리 잡아야 되는 마린로드. 다시 땡겨가는 Reynor. 하지만 지금 마린로드도 잘 버티고 있거든요. 지금 레이너도 이제는 아까와 같이 덮치는 플레이를 하기 힘들어요. 지금 타락기 막 찍어주고 있습니다. 해방선 때문에 압박이 심하다 보니까 타락기 찍어주고, 거기다가 이제 마린로드는 가시지옥을 받기 때문에 유령을 찍어줍니다. 유령 해방선이 갖춰졌기 때문에 지금 타락기는 보통 저그의 최종 지상군 조합은요, 그냥 살모사, 히드라, 가시지옥, 저글링, 맹독충입니다. 그러니까 해방선은 살모사로 땡겨가가지고 처리를 하거든요. 지금 저글링 돌렸는데 행성요새 있지 않을까요? 아, 궤도사령부였고요. 근데 벙커? 근데 이 업그레이드 잘 돼 있는 저글링이기 때문에 벙커 안 고쳐주면은 순식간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뿅뿅 타락기 잡히고요. 벙커 고쳐주는 마린로드. 야, 로드로드 마린로드 재밌는데요. 12시 먹어주면서 테란이 먹을 수 있는 자원 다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저거는 6시 쪽 다 날아갔거든요. 해방선 압박. 유령도 있고요. 살모사로 해방선 땡겨가기. 해방선 도망가기. 아, 살모사 에너지 무한 아닙니다. 도망가는 거 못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라인 밀리고요. 행성요새 플러스 해방선. 저거 안 좋습니다. 저거 안 좋아요 지금. 이 경기를 마린로드가 잡으면은 자신감이 생길 것 같은데요. 맹독충 일부 굴리기.
일꾼이 좀 잡히겠지만 그래도 멀티 사령부 지키고요. 멀티 날리고 뒤로 빠지는 마린로드. 근데 너무 뒤로 확 빠져가지고 저가 다 그렇죠. EMP. 레이너도 지금, 근데 레이너가 너무 지상군이 가시지옥밖에 없긴 하거든요. 가시지옥만으로는 유령 잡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저글링 맹독충이 있어야 유령을 잡을 수 있어요. 자, 레이너의 저글링, 레이너의 이 트레이드 마크라고 해야 되나요? 레이너 하면 딱 생각나는 유닛이 저글링이거든요. 지금 저글링으로 본인한테 지금 흐름을 다시 가지고 오고 있고요. 이 정도면은 핵입니다. 핵. 행선에서 금방 날아가요. 움직임을 놓쳤다 보니까 순식간에 멀티. 아, 저 가시지옥이 12시에서 6시까지 내려올 때까지 못 봤어요. 마린로드 움직임 싸움 좀 밀리고 있는데요. 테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지금도 이길 수 있어요. 축적 자원 더 많습니다. 그리고 이겨야 되는 게임이에요. 요 경기를 만약에 지면은 마린로드가 역으로 멘탈 타격 입을 수 있습니다. 아, 뭔가 이제 움직임이 잠깐 좀 경직이 됐다고 해야 되나요? 지금 여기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아, 해방선 계속 땡겨오기. 뭔가 이제 맵을 크게 쓰고 있습니다. 마린로드가 크게 쓰고 있었는데 마린로드는 이제 갇혔고요. 언젠가부터. 야, 이거 난리 났는데요. 한 5분 동안 마린로드가 뭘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해방선 하나 돌리면 타락기가 다 가야 되거든요. 아까 그 잘하던 플레이를 하나도 못하고 있습니다. 유령까지 쌓여서 일까요? 유령이 쌓이면 확실히 컨트롤 싸움하기 힘들긴 한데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됐어요. 뿅뿅뿅뿅 타락기 잡아주고요. 레이너 완전히 복구했는데요. 살면서 타락기 찍어주면서 오케이, 해방선만 막으면 내가 이긴다 라고 지금 판단을 했을 겁니다. 해방선을 무력화시키니까 마린로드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솔직히 무력화 다 한 게 아니에요. 잘 쓰면 되는데 그거를 지금 못하고 있고, 전술핵 언덕 쪽으로 전술핵 씁니다. 그러면서 6시 쪽으로, 아까도 이런 흐름이었죠. 3시 쪽에 전술핵 쓰면서 정면 갔거든요. 전술핵은 또 떨어질 것 같고요. 마린로드의 핵쇼 또다시 하면 일꾼 10개를 잡습니다. 그러면서 6시 라인 잡기. 해방선 모두 다 안 킨 것 같은데요. 켰나요? 일단 6시 날리는 데는 성공을 할 것 같고요. 레이너도 이미 늦었기 때문에 이쪽을 지키기보다는 정면을 치러 갑니다. 역시 전술핵으로 시작된 이 마린로드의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난전 다시 시작됐습니다. 레이너 지금 정신없어요. 일꾼 30개 됐고요. 이거 막히면 끝이에요. 이런 에라 모르겠다 러시는요, 막히면 끝이거든요. 어? 전술핵으로 시작됐어 또. 어?
이건 강민수 대 조성주만큼 뭔가 전술핵 한 방에 그런 효과는 아니지만 이게 다 전술핵 때문에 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번 경기. 타락기로 해방선 잡아주고 있긴 한데요. 하지만 지금 마린로드는 유령 많습니다. 저글링이 없으면 유령을 제압을 못해요. 유령 올라옵니다. 유령 올라옵니다. 감염충 진균번식 쓰려고 지금 잠복해서 대기하고 있고요. 이쪽 유령은 드디어 잡힙니다. 정면 갑니다. 유령 엄청 많아요. 유령 진짜 많습니다. 도망갈 수밖에 없는 Reynor. 레이너가 7시 언덕 쪽에 멀티를 먹었는데 저기는 일벌레 못 붙인 것 같고요. 붙여봤자 저기는 약간 풍전 등화입니다. 바람 불면 그냥 날아가요. 잠깐 옵저버가 마우스를 놓치는 모습. 기생폭탄 제대로 들어갔고요. 하지만 유령 뿅뿅뿅뿅이 있거든요. 아, 컨트롤 왜 못하죠? 저 단계 왜? 어? 공중이 없어져. 뿅뿅. 그래도 유령 뿅뿅. 유령 뿅뿅. 유령 뿅뿅이 지금 압박입니다. 여러분들 가만 보시면은 지금 테란 공중병력에 비해 적의 응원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뿅뿅뿅만 잘 쓰면은 이거 지상군 다 죽고 응원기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달려들죠. 병력이 없으니까. 아, Reynor 응원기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유닛 적을걸요, 지상. 와, 고개 절레절레 Reynor. 야, 이 마린로드. 야, 이거는 엄청난 경기입니다. 엄청난 핵 두 방으로 흐름을 계속 끌고 왔어요. 3시 핵 한 방으로 흐름 끌고 오더니 12시 핵 한 방으로 다시 한번 흐름을 확 당겨온 마린로드. 아, 응원기, 응원기. 이 와중에 가시지옥 점사 끝까지 해준 마린로드. 12시 자원채취 방해시켜주려고 하는데요. 일단 타락기는 빨리 가서 병영이라도 날리고 사령부 날려야 됩니다. 지금 할 게 없어요. 뭐라도 해야 돼요. 지금 타락기가 돌아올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 뿅뿅뿅뿅. 저 비싼 가시지옥 계속 터지고, 여러분들 인구수는 지금 한 10 정도, 20 정도밖에 차이 안 난다고 보실 수 있겠지만 응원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GG.